이번에는 시간적 관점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무엇이든지 알려면은 정의가 되게 중요합니다. 자, 여기서 시간적 관점의 의미라고 말했죠. 여기서 의미는 바로 뭐를 나타내냐면 정의를 나타냅니다. 정의. 다시 말하면 시간적 관점의 정의를 뜻합니다. 자, 이게 시간적 관점의 정의입니다. 자, 이 부분은 여, 여러분들은 거의 암기하다시피 해야 됩니다. 두고두고 사용되기 때문에 이 말을 모르면 문제 푸는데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특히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 때는 문제가 가볍게 나오고 쉽게 나오기 때문에 큰 문제가 없지만은 이 학년, 삼 학년 올라가면서 이제 수능으로 이어지는데, 그러면 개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말이 쉽지가 않습니다. 한번 볼까요? 시간적 관점은 역사적 배, 배경과 시대적 맥락에 초점을 두고, 이게 두 가지죠. 하나는 역사적 배경이고 하나는 시대적 맥락에 초점을 두고, 이걸, 이건 다르게 말하면 뭐가 됩니까? 관점이에요, 관점. 그렇죠? 뭐를 바라보는? 인간, 사회 환경을 바라보는 관점이에요. 그 이게 뭐가 되나요? 이게 대상입니다. 대상. 그렇죠? 자, 다시 보면 이렇습니다. 어떤 역사적 대상이 있습니다. 대상이 있으면은 얘를 뭐냐면 바라보는 관점이 있습니다. 관점. 다른 거로 보면 안 돼요. 이 대상을 이 관점, 다시 말하면 역사적 배경과 시대적 맥락이라는 관점에서 대상을 바라봐야 된다는 뜻입니다. 쉽지 않잖아요. 자, 대상에는 몇 가지가 있다고 그랬죠? 인간, 그쵸? 그 다음에 사회, 그 다음에 환경, 이 세 가지가 이, 어, 대상입니다. 다시 말하면 어, 통합사회의 관점인 대상이죠. 자, 이해가 되시죠? 그럼 이건, 이거는 이제 뭐가, 뭐가 됩니까? 두 가지라고 그랬죠. 하나 뭐라고 그랬어요? 역사적 배경. 하나 뭐예요? 시대적 맥락. 여러분 보세요. 이 역사적 배경이라는 게 어렵잖아요. 이게 쉽게 이해가 잘 안 되는 부분이죠, 여러분들은. 자, 그래서 우선 여러분들은 이것을 간단하게 암기하는 게 좋습니다. 조금 더 이제 시간을 할애해서 설명을 하면 이렇습니다. 여기만 어떤 인간이 있다고 쳐요. 자, 자, 이게 대상입니다. 그러면 대상을 바라본 점, 바라보는 관점을 역사적 배경이라고 봅시다. 역사적 배경으로 바라보는 거죠. 그럼 이게 뭐가 됩니까? 관점 내지는 기준이 됩니다. 기준. 뭐를 바라보는? 인간을 바라보는. 이것을 시간적 관점이라고 한다는 것이죠.
자, 여러분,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은 내용이 되게 어려워집니다. 그리고 이제 말은 알겠는데 예를 들어서 적용을 해보려면 이게 되게 어렵죠. 자, 한번, 한번 봅시다. 여러분, 시간적 관점은 아주 간단하게 제가 설명을 하겠습니다. 설명을 하면은 시간이 흘러갑니다. 이렇게. 그렇죠? 어, 시간이 이렇게 흘러갑니다. 요것을 아주 간단한 말로 통시적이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통시적. 근데 이게 만약에 시간이 흘러가는데 여기에 뭐냐면 대상이 있죠. 인간이 뭐예요? 사회탐구의 대상이 됩니다. 그렇죠? 인간이 사회탐구의 대상이 돼요. 자, 예를 들면 이게 십칠 세기라고 보고, 이게 십팔 세기라고 보고, 이게 십구 세기라고 보겠습니다. 그러면 십칠 세기의 인간을 바라보는 관점, 십팔 세기의 인간을 바라보는 관점, 십구 세기 인간을 바라보는 관점이 여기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변화가 일어나죠. 변화. 여기 핵심은 변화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시간적 관점이라는 것은 어떻게 변화했느냐 하는 데 초점을 두는 거예요. 어떻게 변화했는가? 예, 변화에 초점을 두는 것이 시간적 관점입니다. 자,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뭐냐면 문제가 이거죠. 역사적 배경에 의해서 이게 일어났다고 하면은 이제 이게 복, 좀 일이 복잡해지는 거죠. 자, 다시 말하면 역사적 배경에 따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인간이 인간에 대한 바라보는 관점이 변화했다는 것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게 첫 번째 하나고, 두 번째로는 시대적 맥락입니다. 자, 지금 방금 한 것이 어떻게 됩니까? 시대에 따라서 어떻게 변화했느냐의 맥락을 설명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시간적 관점은 역사적 배경과 시대적 맥락에 초점을 두고 인간 사회 환경을 바라보는 관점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어떻게 보면 어렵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이 지문이 중요합니다. 어, 여러분, 이 지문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이제 시험에 그대로 나올 수도 있죠. 사회현상은, 그러니까 여기서 그 통합사회 대상이 사회현상입니다. 사회현상이 크게 세 가지 있다. 하나 뭐예요? 인간의 사회현상, 두 번째는 뭐예요? 사회의 현상, 하나 뭐야? 환경현상. 이렇게 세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그걸 통틀어서 그냥 사회현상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사회현상은 과거로부터 이어지는 시간의 흐름 속에서 나타나고 변화한다. 뭐 한다? 탄생하고 변화한다는 거예요. 그렇죠? 어, 변화한다. 그래서 이걸 아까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통시적이란 말을 썼습니다. 따라서 사회현상이, 따라서 사회현상이 현재의 모습으로 나타나는데 영향을 미친 사회적 사건이나 사실, 시대 현상 등을 파악하면 사회현상을 더 잘 이해하고 미래를 예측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이해가 되시나요? 자, 자, 그 다음에 시간적 관점에서는 우리가 관심을 갖는 사회현상이, 자, 이 사회현상은 같은 말입니다. 첫째, 언제 시작했으며, 그죠? 어떻게 변화했는지. 제가 늘 이야기했죠. 변화에 초점을 둔다고. 그렇죠? 예. 다시 말하면 시간적 관점이라는 것은 다르게 말하면 역사적 관점이라고 해도 상관이 없어요. 비슷하니까. 같은, 물론 같은 말은 아니죠. 그 과정에 영향을 준 당시의 상황이나 맥락이 무엇인지에 대해 탐구한다고 말을 하는 거예요. 자, 뭐가 이렇게 변화했으면 얘의 변화 원인은 무엇이지? 이렇게 나타나는 변화 원인은 무엇이지? 이렇게 변화되는 원인은 무엇이지? 아, 이렇게 이렇게 변화했구나 라는 이 통시적인 관점에서 바라보는 거죠. 자, 이해가 되시죠? 어떤 사건이 나면 이 사건 뒤에 일어나는 것이 무엇이지? 사건 뒤에 일어나는 것이 무엇이지? 사건 뒤에 일어나는 것이 무엇이지? 라는 것이 다시 통시적으로 연결된다는 뜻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학교에서 대해, 학교에 대해서 탐구하면서 교칙이나 교복이 과거로부터 오늘날과 같은 모습으로 변화된 과정, 그 배경에 대해서 살펴보자고 한다면 이는 시간적 관점에 접근하는 것이다. 자, 예를 들어 볼게요. 교복이 이렇게 변화합니다. A에서 그 다음 B로, B에서 C로 이렇게 이제 변화한다고 가정해요. 그러면 여기에 이런 것이 왜 나타나, 어떻게 나타났고, 하나의 배경이 되죠. 배경을 아는 거예요. 이런 것은 왜 일어났고, 이런 것은 교복은 왜 나타났는지, 이런 이제 배경이 있는 거죠. 자, 역사적 배경이 있는 거예요. 자, 이 역사적 배경에 따라서 통시적으로 어떻게 뭐라고 변화했는지, 그렇죠? 예. 변화를 했는지를 살펴보는 것을 우리는 시간적 관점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자, 교복을 가지고 아주 간단한 예를 들었는데, 자, 마지막 이처럼 인간과 세상을 시간적 관점에서 살펴보는 것은 과거와 달라진 오늘날의 맥락에서 그 의미를 이해하고 당면한 문제와 비슷한 과거 사례를 통해 현재 문제를 해결하는데 방안을 찾는 데 있다. 자, 문제를 해결하는 거예요. 첫 번째는 이해를 하는 것이고, 그죠? 어. 오늘의 관점에서 과거를 이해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오늘날 당면한 문제와 과거에 비슷한 사례를 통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방안을 찾는 데 도움을 준다는 게 이게 뭐예요? 의입니다. 의.
됐죠? 예. 자, <clears throat> 여러분들은 이 시간적 관점이 이렇게 제가 간단하게 교과서를 설명해도 좀 어려운데, 이제 이것을 문제화 시키면 굉장히 사실 복잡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어, 제일 먼저 교과서를 어, 정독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다 보면은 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공간적 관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